자, 일단 우리 본주님이 맡겨주신 게 악세사리 이백사십 개 도전, 그 다음에 변신은 전설 변신 도전까지 어, 현재 의뢰를 주셨습니다. 자, 악세사리를 잠깐 볼게요. 오, 야, 스펙 좋으시네. 야, 축칠 머미로드 각성왕관, 우구장궁, 안타인네, 아이리스 부츠, 선장의 은빛 가더, 코카트리스 킹의 비늘망토. 어우, 장비 진짜 좋다. 원댐 백구십육, 와우, reduction 사십구. 좋습니다. 충육불기가 제일 현실적으로 어, 가능하지 않나 지금 싶은데, 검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충육 검기가 하나 있잖아. 음, 검기가 있기 때문에 어, 축육 불기로 일단은 한번 가볼게요. 자, 다섯 개. 자, 진짜 잘 떴으면 좋겠다. 전설 하나, 전설 하나. 자, 자이언티 양화대교. 자, 이번엔 변신팩. 아이고, 일단은 녹차. 야, 이 정도 물량이면은 그래도 영웅, 영웅 한 두어 개는 나와야 되는데. 자, 일단 그렘린이고요. 아르피어 좋고. 야, 다 넘어가네. 다 넘어가. 슬슬 나와야 돼요. 슬슬 나와야 돼. 아, 또 넘어갔다. 또 넘어갔다. 아, 아, 라라 희귀고. 야, 근데 희귀도 잘 안 주네. 자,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우리 본주님의 변신 뽑기팩 갑니다. 아허. 자, 일단 첫 번째는 녹차고요. 자, 두 번째 게, 계속해서 갑니다. 자, 보라 번개. 자, 발로. 이제 빨간 거 슬슬 나올 때 됐지? 빨간색, 빨간색. 아, 다 지나가네. 다 지나가 진짜. 제발. 와, 게임이냐? 바꿔보자 한번에. 자, 파란 번개, 보라 번개.
자, 희귀 두 개. 금빛 엔디아스. 아, 진짜 안 나오네, 진짜. 와. 아덴나이트. 와, 씨. 제 생각은 물량이 지금 삼백이십팔 개이기 때문에 추구 불길을 먼저 질러보고 혹시라도 뜨면은 용반이라든지 요런 거를 가는 게 어떨까요? 삼백이십팔 개면은 추구 불기는 웬만하면 뜨거든요. 아, 그렇게 가신다고? 자, 추구 불기 일단 가겠습니다, 형님들. 오케이? 가자. 자, 본장비를 먼저 어, 질러 한번 보겠습니다. 딱. 자, 이것만 뜨면은 진짜 대박입니다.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주님의 본장비. 자, 결과는 내가 뭐라 했습니까, 형님들? 질르고 한다 그랬지? 자, 본주님 바로 스펙업 축하드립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용반으로 가겠습니다. 용반으로. 개돼지팩에서 안 나왔기 때문에 진짜 여기서 보상 받아야 되거든요. 자, 핸드메이드로 총 열네 개, 열네 개 도전입니다. 자, 집중해서 여기서 기대값 한 네 개 정도, 네 개 정도 뜨면 괜찮거든요. 갑니다. 목표는 네 개. 그렇지, 일단 하나 좋고요. 오, 연타 좋고. 자, 현재 두 개입니다. 두 개만 일단은 더 띄우면 돼요. 두 개만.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어, 진짜 안 떠요. 반지가 진짜 안 뜹니다. 오호. 딱. 제발. 어, 오케이. 자, 여기서 일단 타이밍 보고 축사 용반 가겠습니다. 축 오 도전. 자, 쓰리, 투, 원. 안 끝났습니다. 좋아. 일단은 두 개 하나 더 만들었고요. 딱. 아, 반지가 진짜 쉽지가 않다, 형님들. 갑니다. 강화 시작. 육 도전 한 번만 가자. 육 도전. 자, 마지막입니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우리 본주님의 삼백이십 개 패키지. 자, 그 마지막입니다. 쓰리, 투, 원. 아, 진짜 씨부레 진짜.
자, 자, 잠깐만. 아직 이 브금을 틀기는 아직 이릅니다. 자, 우리 본주님의 메인 컨텐츠가 남아있습니다. 원트에 가보고 마지막 최후의 전설 변신 도전. 여기서 진짜 결과를 한번 내볼게요. 자, 좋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영웅 변신 바로 그 try 성공. 좋고. 자, 대포로즈 일단 나왔고요. 이게 나올 때 나온다고 여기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 줄 때 됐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오늘의 메인 이벤트입니다. 보라색 번개를 볼 수 있기를 바라면서 쓰리, 투, 원. 결과는 가자! 와, 씨. 와, 나 이거 치는 줄 알았어. 형님 진짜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자, 그래도 다행이라면은 다행인 게 불기 하나 띄우긴 했거든요 형님들. 그래도 불기 하나 띄운 게 어디야 진짜. 처음에 불기 안 지르고 갔으면은 진짜 오늘 완전 그냥 생 무과금 날 뻔했는데. 원댐 백구십육 본주님 캐릭이었습니다. 네, 이제 리셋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걸 안 주네 진짜. 아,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laughs> 어, 너무 죄송해요. 어? 뭐야 이거? 야, 이게 뭡니까 지금 이게 또 갑자기. <laughs> 아, 나 지금 못 가겠어. 여기서 뜨면은 어떡해. 자, 결과는 아! <laughs>